예, 안녕하세요. 오늘 또 이 친구와 논다 해갖고 마천산 이게 산에 왔습니다. 이게 우리 마천산이 이게 한 3년 정도밖에 안 됐는데 너무 변해갖고 내가 이래 한번 찍어 볼랍니다. 아이고, 뭐 변해도 이심 변했지 모릅니다. 한번 보이소. 이게 문양이 지금 마천산 올라간 데인데 지금 병이 걸려갖고 소나무가 전부 다 대수좀 걸려갖고 또 단풍 드는 거 썼대야. 저 멀리까지도. 이야, 이래갖고 이게 그 많던 소나무를 지금 다 비내고 이래 또 뭐 잣나무 비스무리야 이거 심어놨는데 이것도 지금 다 죽었습니다. 심어놨는 게. 아이고, 이건 뭐 말이 아닙니다. 이거 산이 보니까. 그냥 벌써 3년 만에 이래 좀 산이 변할 수가 있나. 그때 얘 참 그늘도 많고 이랬는데 참 나중에 나무가 다 죽었어. 소나무는 전쟁 걸려갖고. 오늘 나무가 없습니다. 지금 다 죽었습니다. 야, 이건 뭐 병충해 이것도 좀 안 하고 전에는 그 소나무 그 뭐고 재순정 그 걸리는 걸 비가고 땅속에 묵도 하지만 참 많이 그러놓으니까 엄두가 난 모양이래 보니까. 아, 야, 이래 산에 변해. 이게 산이 완전히 그놈의 재선충 때문에 이 산 자체가 없어지십니다. 보니까 매일가에 민둥산 되기 싶은데 소나무 하나라도 안 그런 게 없는데 뭐 전신 뭐 다 죽은데 뭐 이래 한번 보이소 일로. 아, 이야, 이 사이라 아니네. 깜짝 놀랐어요. 이게 우리가 코로나 걸리고 이게 등산을 참 많이 다녔는데 그러나서 오늘 이제 처음 왔는데 이래 산이 이래 변할 줄 몰랐네. 아이씨, 산이 몇 년 돼 묵어져야 되는데 얘는 뭐 완전히 산이 지금 다 이래 정리되고 없습니다. 나무 다 변했고 다 죽어갖고 젠좀 걸려갖고. 이야, 참나무나 이 병이 안 걸리는데 딱 소나무가 병이 걸리네. 아이고야, 소나무 얘도 전부 벌거 다 말랐는데 뭐, 양 벌써 이 오래된 소나무 다 말랐어요. 아, 소나무 얘 완전 씨를 말랐네. 소나무라고 하면 소나무는 전부 다 병 다 걸렸네. 이야, 진짜요. 겁나네. 이래 오래된 소나무를 왜 저놈 벌레들이 막아갖고 저래서 한 나무도 안 놔도 여러 다 죽이는 거 모르겠네. 이거 다 그래요. 한 벌써. 요 살아있는 건 참나무, 가시나무 이렇고. 전 벌게요. 저도 벌겋고. 이야, 심각하네.
전에 숲이 그래 좋았는데, 이게 보니까 뭐, 이거 봐요. 전신이 벌게 다 죽었어요. 아이고, 아깝다, 아까워. 저도 그렇고 깜짝 놀랐습니다. 산이 이 나무가 많던 게 전부 다 변해보고, 딴 거 심어놓은 것도 지금 뭐 다 죽었고 이랬네. 에이, 이게 뭐시, 뭐가 잘못됐나 몰라도 이게 무엇이 잘못됐다, 이거 진짜로. 무엇이 뭐, 좀 산을 보호하고 지켜야 되는데. 얘 완전 민둥산이 됐다. 이야, 심각합니다, 심각해. 얘 그 숲 많던 게 <laughs> 완전히 다 보입니다. 아이고야, 진짜. 이게 소나무는 다 죽겠네. 이게 완전 민둥산이 소나무 빗는 거 한번 보세요. 소나무 얼마나 좋았는데. 아이고, 비는 거 보이죠? 전시 소나무 꽉 들어찼었는데 전부 민둥산이 됐습니다. 이 전체가 앞으로 보면 소나무 하나 일로 다 비어요, 소나무. 이야, 겁난다, 겁나. 아, 다 제가 병 저거 겁나네. 저거 완전히 그 코로나 병보다 더, 소나무는 더 겁나는 병입니다. 일로 전부 다 비었어요. 소나무 꽉 있었는데. 에헤, 얘만 이거 전부 다 민둥산 되겠다. 저거 먹으면 전신 다 걸린대. 이야, 대단하다, 대단해. 하나도 소나무라 살아남질 않았구만. 아이고, 너무 안타깝네요. 그럼 좋은 소나무가 다 3년 새에 이래 다 죽어보고 완전히 민둥산이 됐습니다. 아이고, 깜짝 놀라겠대요. 아이고, 예, 그 등산로가 참말로 좋았는데, 이래 재선충 병이 걸리고, 이건 걸어가면 더한 병입니다. 보니까 재선충. 소나무 씨를 말라보네. 그러노 이게 몽땅 다 비인 비가 많어. 비가고 댕겨가 전체 다 그렇습니다. 보니까. 마천산 올라간다. 전부 다 전체 다 걸렸어요. 야, 이게 초기에 전에 할 때는 보니까 민남 안 그럴 때는 좀 작업을 해갖고 땅속에 묵고 하지만은 칸 많이 번지 놓으니까 엄두가 나는 모양입니다. 전부 다 해야 되지. 야, 진짜요. 완전히 산 그냥 보이소요. 예, 그리 많대 소나무 다 비싸요. 벌써. 쫙 소나무 있었는데 다 비싸요. <coughs> 얘도 막 다 말라가고 지금. 전라면 저 별게 산이 또 단풍 드는 것입니다 보니까. 아따 무섭다 무서워. 아이고야.
이거는 그나마 소나무 좀 있는데 이것도 뭐 군데군데 다 말라갑니다. 아이고야, 이래 소나무가 전에 올 때 이래 많이 했었거든요. 이래 많은데 뭐 병 걸려갖고 뭐 지금 다 죽고 뭐 다 면역 없어요. 절로 벌써 저 산에 완전 민둥산이 돼본데. 아, 겁나네. 그래, 등산 올라갑니다. 이거는 소나무 넣고 보니까 전부 참나무. 소나무 전부 다 전부 다 걸리고 소나무 뿐입니다. 여기가 다 아이가? 아니, 한참 저 정상을 한참 멀었지.
정상.
완전 막 소나무는 얘 보니 씨를 말릅니다. 소나무 전부 전주 병 다 걸리고, 요 나무 있는 길하고는 참나무하고 가시나무 그거나 있고 뭐 딴 거는 뭐 소나무는 완전히 뭐 다 벌거요. 다 비내빌라야 되겠다. 아이고야, 이 햇빛 소나무 이걸 파먹는 벌레가 있어갖고 병 이 오래된 소나무 다 죽겠네. 아깝다, 아깝다. 에이, 안 보이소. 벌거지가 다 죽었어요. 일로도. 아이고, 아까버려. 너무 아깝다, 너무 아까워. 이게 소나무가 많이 있어야 이게 산소를 많이 공급하고 공기도 좋고 이런데, 에이구, 햇빛 소나무 병에 걸려가지고 이렇게 하는 건 모르겠네. 아이고, 이게 오마 소나무 안에서 공기 좋고 참 이랬는데 3년 새 이래 됐습니다. 이거 벌써 전에 한 개씩 죽을 때 요래 싸가고 요래 해놨는데 지금 그러니까 많이 죽은 놈이 막 엄두가 안 나서 그런가 몰라도 그냥 놔뒀네. 보니까 이거 뭐 어찌 할 수가 없다 보니까 은칸 다 뭐 전부 다 병이 걸려 놓으니까 다 비고 새로 해야 되지. 이거 다 비고 새로 하려고 해도 일이 엄청 심했네. 예, 니 내리막길에 얘도 이제 뭐 테크길 하려고 하는 지역에 또 이거를 만들고 있습니다. 보니까 전에는 저 이것도 없었는데, 아, 3년 전에 많이 변했다. 이야, 전에 이것도 그냥 땅바닥에 그러다니는데 요즘 요거 깔아놓은 이거 덜 미끄러 놨네.
소리를 크게 해.
어?
어전에 들어보면 말소리가 잘 안 들리고.
소리 크게 하라고.
말소리를 크게 해.
이제 이 사람은 말하는 것도 기운이 없어. 크게 하도 못한다. <laughs> 기운이 없어갖고. 야, 여기 이거, 그래도 요거 무슨 야자 껍질 요거 해놓으니 좋네. 응? 안 미끄럽고, 응? 폭신폭신한 기.
기름 많이 써, 오강 해놨네.
얘는 잘 해놨네, 일로는. 아이고, 씨. 이거 잘 해놓으면 뭐하노, 뭐, 이제 그늘이 없는데, 뭐. 소나무 다 죽어보고, 뭐. 그늘이 없어진대, 뭐. 아니, 땡양제 이게 무슨, 이 일로도 다 죽었어요. 소나무라고는 없어. 야, 그 신기하네. 소나무 이래, 뭐, 전멸을 시기 보네. 아이고야, 이 큰 소나무를 한번 보이소, 이거. 얼마 크노, 이거. 이 밑백 년 되는 게 싶은데, 이걸 다 뭐, 병에 다 걸려 다 죽어보네. 아이고, 아까워라. 아이고야, 이거 뭐, 방법이 없는 길이지, 갑다.
자리는 잘 깔아놨.
어? 자리는 잘 깔아놨구만. 어허, 일로, 이거 뭐, 이게 야자 껍데기인데, 이게 참말로 우리나라 수입해놓은 것보다 한이 없지 싶어. 잉? 이봐, 이게 수입해 올라가면 비싸던데, 이것도 깔라가면 돈이 엄청 세려줍니다. 이게 적은 돈이 아닙니다. 임금비 들어가지. 이거 돗자리 맹을 이거 있는 거 들어가지. 아이고, 얘 태극기는 요래. 또 누가 <laughs> 애국 정령 애국 사람이 그래 태극기 또 싹 달아놨어요. 에이구, 얘도 돌도 이래 싸놓고. 아, 소나무 다 죽었어. 없어. 전부 다 죽었어요. 빨간데 뭐. 소나무는 없습니다. 이게 보니까. 다 빨갛고. 이건 죽은 쪽으로 떼고 하면 뭐. 이야, 그 소나무 많던 기요. 전부 다 죽어붙대. 아이고, 아까워라, 아까워라. 아이고, 얘는 소나무가 전부 다 민둥산 만들려, 이거 만들려고 해도 일이 엄청나게 많을 낀데, 다시 비내고 하려고 해도. 아이고야, 야. 여사일아입니다. 얘 보니까, 요 처음에 초창기에는 그래도 요래 한다고 제일 했는 거 요래 비늘 이하고 요래 덮어놨어요. 한두 개 있을 때 말이지, 뭐 전부 다 걸어놓게 뭐 방법이 있나? 이거 보이소. 요거 옛날에는 요거 한두 그릇 있을 때 요래 다 했거든. 요래 다 했다 카이. 요래 했는데 지금은 방법이 없어요. 다 죽었어요. 안 보였어. 아이고야, 참말로. 살아있는 게라고는 꿀밤나무, 가시나무. 이까지는 거의 다 깔아놨는가 봐. 많이 깔아놨네. 이게 뭐, 산이 좀 나무가 있어야 뭐, 등산하면 이렇게 편리하지 뭐, 이게 뭐, 나무 다 비내 보면 이게 뭐, 더 보고도 많은데, 민둥산이라서. 여기까지 다 깔았습니다. 내리막까지 다 깔았습니다.
또 대나무 밭까지 올랐습니다. 야, 이거 대나무를 이게 옛날에 말이 있었는가? 대나무를 꽉 심어놨어요. 이런 놈이 벌레가 없어. 아, 지금 대나무까지 올랐습니다. 이거는 내가 옛날에 농사 좀 짓지 싶어. 여보 산소도 좀 있고 널자 요래 닦아놨습니다. 마천산 대격기도 갖다 놓고, 요 뭐 요도 깔라고 요도 갖다 놓고 이런데. 아, 얘는 뭐 태양광 그것 해갖고 이래 안내부도 나오고 이러네.
건강한 숲, 풍요로운 산, 행복한 국민.
야, 벌써 나와있어. 이거 대나무입니다, 이거.
산림은 우리 국민의 건강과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는 터전.
아이고, 예. 이것으로 마칠게요. 감사합니다.